안녕하세요. 태양을담다 태양농장입니다. 오늘도 바나나 꽃이 하나 채취할 게 있어서 바나나 꽃 채취하러 왔습니다. 올 겨울에 계속 바나나 꽃이 피고 채취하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바나나 꽃은 이거 여기도 꽃이 있네. 어디 거 채취할 건가? 오늘 바나나 꽃은 여기다. 이것도 아닌데 벌써 따서 먹었네 누가. 어디로 가야 돼? 어디야 어디? 아이고 이게 입구에 있는데.
여기에 이자 세력이 똑같이 나오다 지금 죽잖아 이게. 이러면은 이게 송이가 한 송이, 저 위에 한 송이, 두 송이, 세 송이, 네 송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여기 12송이째입니다. 근데 보통 그 세력이 좋아야지 한 12송이 정도 나와요. 나오는데 요거,
근데 12송이째 좀
예, 여기 세력이 죽잖아요. 아까 봐가 여기까지 살리려고 하면 요거는 몇 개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잘라야 돼요. 그래야지 양분 소모가 덜 되고 요거는 요리용으로 들어갑니다. 한 송이 더 놔둬보자.
아유. 와,
이 물이 뚝뚝 흐르는데 엄청 씁니다 이게.
실하다.
그래서 바나나는 해충이 덤빌 수가 없어요. 전혀 약을 안 치고 재배가 가능한 게 바나나입니다.
해충은 없어도 세균성 병은 있겠죠.
병은 있을 수 있는데요. 지금 재배하는 게 이게 또 고온성 작물이라 가지고 온도가 안가이 높아도 병도 없어요.
이거 여 안에 토마토 한 송이 들었다.
여기 일부러 요거 한 송이 어떻게 되는가 보려고 남기고 잘랐어요.
아, 예, 예, 잘했어요.
꽃이 피면은 여기 딱 포를 싸고 있다가 말면서 여기 떨어집니다. 이 전부 여기 이제 한 송이 한 송이 해가 떨어진 겁니다. 도로록 말리갖고.
이 포가 떨어져 있는 거는 토마토 송이, 아니 토마토가 왜 나오노 환장하겠네. <laughs> 아이고 참말로.
정신 차리세요. 이건 바나나입니다.
바나나 송이 숫자를 <laughs> 의미합니다. 포 숫자는. 네, 방금 농장에서 따온 바나나 꽃인데요. 오늘은 튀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암술만 남기고 다 떼줘야 되는데 손질하기가 좀 더딜 것 같은데, 암술 아니고 이거, 네, 이렇게 떼줘야 돼. 이거는 이따가 손질하기로 하고요. 단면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냥 뭐 따뜻한 차 좀 드릴까?
네?
차라도. 입에 맞는갑다, 그죠?
맛있는데요?
여기에다가 고수를 섞으면 진짜 괜찮거든요.
되게 맛있는데? 네. 네.
근데 이제 고수는 호불호가 있다고 빼라 해갖고 내가 뺐어.
네.
이게
저는 고수 잘 먹어요.
지금 갖고 올 거예요. 고수하고 같이 섞어서 한번 드셔보세요. 호불호가 그거 뭐야, 이게 한 3일 냅둬도 맛있더라고. 괜찮더라고, 맛이.
너무 맛있는데요? 매콤하고.
바나나 꽃 샐러드 드시고 싶으면 오셔야 되겠다. 참.
<laughs> 부쳐줘요.
<laughs> 아니, 베트남 가서 드시는 것보다 안 날라나. <laughs> 이거 오신다고 제가 오후 내에 만들었어요. <laughs> 정성을 들여서. <laughs> 이게 샐러드는 여러 번 해 먹어봤는데 튀김은 처음이거든요. 잘 될라나 어떨라나. 먹어보니까 쌉싸름한 게 나는 뭐 괜찮아요. 적당히 씹잖아요, 그죠?
네, 맛있는데요.
네, 이렇게 바나나 꽃 튀김과 바나나 꽃 샐러드 맛도 보고 이렇게 남아서 또 사진도 다시 한번 촬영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